베드로후서 1장에서는 성결한 생활과 사도들의 교훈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는 베드로가 박해받는 성도들에게 위로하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고, 베드로 후서는 그 모든 성도들이 진리 안에서 확실하게 서 있기 위해서 권면한 그런 편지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보면 성결한 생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종이라는 표현은 노예라는 표현입니다. 또 사도다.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는데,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알므로 안다는 것은 교제를 말하고, 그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었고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셨다. 그리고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제 우리는 썩어질 세상의 정욕이나 그런 것을 피하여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 바로 성결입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말하고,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더욱더 성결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덕의 지식을, 여기 덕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모범을 말하고, 지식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를 말합니다. 지식의 절제는 헌신을 말하고, 절제의 인내는 그 모든 그 환난을 견디는 그런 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경건을 예비하는 것을 말하고, 형제 우애는 교제를 말하고, 거기에 더 사랑을 더하라. 마지막에 열매는 사랑의 생활인데 이것은 아가페적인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이렇게 칠덕목의 신앙의 열매를 맺어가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성결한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이렇게 살아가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고 또 열매 맺는 자다. 그래서 이런 것이 없으면 소경이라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어버리는 자다. 그러므로 더욱 힘써서 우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고 또 이같이 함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받는 그런 삶이 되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이 성령의 열매를 갈라디아에서 얘기한 것처럼 베드로가 또 이렇게 성결한 삶에 대해서 지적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결한 삶을 계속해서 아름답게 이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12절 이하에서 사도들의 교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진리에 섰으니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한다. 일깨워 생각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항상 생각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 사도 베드로도 예수님과 변화산에서 그 체험한 것을 기억하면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것이 끊임없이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또한 확실한 예언이 있는데 샛별같이 떠오르는, 마음에 떠오르는 그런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에 떠오르는 것은 바로 이 샛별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리스도의 재림이 성도의 마음에 기쁨과 생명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기초해서 살아가는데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히 풀어서는 안 된다. 성령의 조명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성경을 자기 임의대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다. 성경이 성령의 감동으로 되었다는 것이죠. 디모데후서에서도 이와 같이 성경에 대해서 말한 것처럼 거짓 교사들과 이단들이 자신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을 해석하고 진리를 왜곡시키고 교회를 어지럽히는 그런 삶을 경고하면서 우리는 신앙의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또 그 예언의 말씀을 받은 사도들의 그 정통에 서서 이와 같이 신앙생활을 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성경을 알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그런 자가 되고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 말씀의 깊이를 더 깨닫고 신앙생활하도록 말씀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늘 깨어서 성결한 삶이 되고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우리가 이렇게 예수를 알므로 인하여 더욱 깊은 큰 약속 가운데 신의 성품에 참여하여 성결한 삶으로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더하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어가는 성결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사도들의 전통에 서서 그들이 전해준 예언의 말씀들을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 확실하게 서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